우리 공직자 여러분들도 또 지역 내에서 다른 동요가 느껴지지 않도록 잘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9개월 됐는데 제가 지금 현재 공직사회에 그런 말씀을 던집니다. 첫 번째로는 열정을 가지고 우리 열심히 합시다. 열정을 가지고 하는데 가장 핵심은 자기 변화를 끊임없이 모든 조직이 하자니 그 변화를 어느 방향으로 할지 한번 잘 서로 고민해 봅시다. 그 변화를 잘 하려면 공부합시다. 이래가지고 도청에 도청 캠퍼스를 올해부터 좀 차리자. 그래서 도청을 아예 대학으로 삼아서 공부하는 시간이 제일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공부합시다. 이렇게 해놓고 제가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그랬어요. 하나는 제가 볼 때는 지금 21세기 국가행정의 가장 이 결정 요소는 또 행정혁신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치면 저는 이 두 가지가 생각이 듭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라고 우리 도청 직원들한테 제기한 말씀이 딱 두 가지인데, 하나는 코디네이터, 하나는 거버넌스. 이 두 가지 단어만 한번 서로 고민해 봅시다. 우리가 그 똑같이 선배들로부터 물려받은 그 행정 업무를 어떻게 하면은 나는 후배 행정가로서 더 개선시킬 것인가에 대한 자기 싸움이라고 난 봅니다. 이 문제는. 근데 이걸 안 하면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에 대해서 국민들의 요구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해서 자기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 화두가 저는 코디네이터이고 거버넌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행정은 사실상은 돈 버는 곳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것은 관료와 실질적인 산업의 생산 담당자와 그리고 시민사회가 엮어지는 어떤 구조를 우리가 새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 새롭게 만드는 것을 굳이 영어로 표현한다면 거버넌스 형성이다. 그것을 뭐 굳이 옛날로 표현하면 케네디 대통령이 시민들에게 미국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함께 참여해달라고 했던 호소, 그겁니다. 함께 합시다. 요 얘기를 우리가 함께 조직하지 못하면 우리 행정은 죽으라고 이래놓고 맨날 욕먹게 될 겁니다. 지난달에 실국 원별로 업무 보고를 받고 다음 달부터는 과장님, 계장님 선으로 해서 이제 다시 토론을 각 과별로 좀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과장님, 그래서 저는 요청합니다. 내가 이 일을 해볼 테니까 민선옥이 안희정 나한테 이 권한 줘라 라고 요구하는 공문이 많았으면 좋겠다. 나 그럼 드리겠다, 내 권한을. 기본적으로 저는 도지사로서 해야 될 것은 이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새로운 기운을 드리는 것이 제가 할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윷놀이판에도 새 선수 끼면은 판이 달라지잖아요.
제 역할은 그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도정이, 군정이 끊임없이 새로운 21세기 대한민국 국민들이 요구에 가장 성과적으로 대응하는 조직으로 우리가 노력을 해보자. 이제 이것이 제가 말하는 행정혁신의 어떤 내용입니다. 내용인데 이것을 접근하는 방식에 대해서 저는 철저히 우리 공직사회에 대해서 어떤 경우라도 존중과 신뢰를 잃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우리 태안군을 지켜주시는 우리 공직자 여러분, 짧은 기간이 될 것입니다만 이 군수님의 거리 상태를 잘 극복시켜 주시고 그 기간 동안에 흔들림 없이 어떤 것들이 군수 없어서 이려 이런 소리 안 나오게 좀 잘 좀 챙겨 주시고요.